안녕하세요. 다정주택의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숭의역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집이고요. 층수가 굉장히 높죠. 17층까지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담보대출 100% 무입주로 입주 가능한 집이고요. 잔여세대 얼마 남지 않아서 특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라가서 한번 볼게요. 네, 현관에 들어왔습니다. 바닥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위에 보시면 스위치 버튼 있습니다. 조명 들어오는 버튼. 신발장 하나, 둘, 셋, 네 칸으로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중문도 그레이톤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복도로 지나서 거실과 주방 보여드릴게요. 층수가 11층이기 때문에 뷰가 굉장히 좋습니다. 주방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인덕션 들어가 있고 수납 굉장히 좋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하나 되어 있고요. 주방 옆에 보시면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넓게 이렇게 창문 있고 세탁기랑 건조기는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문은 닫힙니다. 이렇게 닫으시면 되세요. 무입주 현장이고요. 도보로 숭의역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100% 전액 대출, 담보대출 100% 다 가능한 현장이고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상부에 보시면 간접 조명 예쁘게 설치되어 있죠. 여기는 가장 메리트가 있는 게 포인트가 세면대, 드레스룸에 포인트로 세면대가 있다는 거예요. 아파트 구조처럼 예쁘게 잘 빠졌죠? 여기 붙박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화장실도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보시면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 있어요.
3억 초반대로 무입주 가능한 현장이고요. 담보대출 외에 추가적으로 최대 1억까지 저희가 또 저금리로 대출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이고요. 방들이 굉장히 다 큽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도 굉장히 크고 좋아요. 인천 숭의역에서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고요. 오피스텔이고요. 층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잔여 세대 얼마 남지 않았고요. 3억 초반대로 담보대출 100% 진행 가능한 현장이고 담보대출 외에 저희가 최대 1억까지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금리로 진행 가능하고요. 이 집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담 원하시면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고 저희가 상담과 계약까지 일사천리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빨리 전화 주세요.